언제부터였다고 말하긴 어렵지만 그애를 생각하면 웃음이 나와. 가끔 날 보며 씩 웃는 그 애를 마주보면 아찔한 기분에 어지러워져. 그 애가 웃는 게 좋아. 햇살 같아서 난 좋아. 바다에 반짝인 포도 더 날 눈부시게 하는 난 너의 향기가 좋아. 깨끗한 비누 향기가 그 어떤 속삭임보다 더 날 설레게 하는. 답답디디 답답답디디 답답디디 답답답.
안녕. 자, 인사드리겠습니다. 셋, 넷, BtoB. 안녕하세요, BTOB입니다. 예, 제가 먼저 사인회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말씀드릴 게 있는데, 제가 본의 아니게 제 눈에 다래끼가 났어요. 그래가지고 좀 흉한 모습을 보여드리기가 좀 그래서 제가 오늘만 좀 선글라스를 착용을 하고, 무슨 표정이야 그건. <laughs> 네, 예, 오늘만 <laughs> 이렇게 선글라스를 착용을 하고 여러분들과 만남을 가질게요. 괜찮죠? 고마워요. 역시 우리 멜로디밖에 없어. 시작!
여기 한 끼도 안 먹은 사람 누구야? 아, 너무 많아. 한 명이면 내 입술 줄라 그랬는데.
잊어요, 잊어요. 여러분들은 잊을 수 있어요.
와, 진짜 때리고 싶다.
아니, 근데 밥도 안 먹고 다녀요.
멤버만 아니었으면 때렸다.
네, 저희가 이번에 마지막 팬사인회를 마쳤습니다. 진짜 정말 지금까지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네, 저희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
네, 제가 이렇게 이번 활동 이제 마지막 팬 사인회인데 이렇게 다래끼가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여러분, 아, 안돼, 안돼, 안돼.
나도 다래끼 있잖아. 다래끼가 유행인가 봐.
그래서 좀 죄송해요.
프니엘도 다래끼 있대요.
그지? 괜찮지? 그래요. 사랑해요.
네.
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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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고
네, 저도 고마워요.
앞으로
아무튼.
더 멋지고 좋은 소식 들려드릴 테니까 활동을 하지 않더라도 많이 기다리고 기대하고 있으셔도 좋습니다.
자. 네네. 네네. 그래요. 네, 아무튼 오늘 정말, 오늘 너무나 즐거운 시간, 이렇게 마지막에 함께해서 너무 좋고, 또 다른 시작이 또 있을 테니까, 네, 앞으로, 한 몇십 년 남았잖아요. 몇십 년 동안 함께 할 거니까, 예. 왜? 지겨워? <laughs> 네, 그쵸? 아무튼 너무 즐거웠어요. 자, 그럼 오늘 조심히 들어가시고요. 네, 또 내일 월요일 새로운 출발. 네, 화이팅 하세요. 자, 그럼 지금까지 BtoB 비투비였습니다.
지금까지 비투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내년에 봬요.
안녕.
밥 못 먹은 사람은 꼭 지금 끝나고 챙겨 먹어라잉.
잘 가, 수고했어.